뱃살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는 문제 중 하나입니다. 뱃살이 쌓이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개는 너무 많은 열량을 섭취하거나 운동 부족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또한 뱃살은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과다한 뱃살은 당뇨병, 고혈압, 심장병 등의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뱃살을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운동이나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기가 어렵다면 좀 더 간단한 방법으로 뱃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하지 않고 뱃살을 빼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운동 없이 뱃살을 줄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식습관 개선입니다. 고칼로리 음식을 줄이고 과일과 채소를 더 많이 먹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닭가슴살은 단백질이 많이 들어있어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며 뱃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살코기는 체내 지방을 분해시키는 작용이 있어 뱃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지방이 많이 들어간 고기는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는 당분이 적고 식이섬유가 많이 들어있어 소화가 잘 되며 혈당 조절에도 좋습니다. 브로콜리에는 섬유질과 비타민C, 칼슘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체내 대사를 촉진시켜 뱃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보카도는 건강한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어 체내 지방을 분해시키고 대사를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녹차에는 카페인과 카테인이 들어있어 체내 대사를 촉진시켜 뱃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과도한 음식 섭취는 건강에 해로우므로 적절한 섭취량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수면을 충분히 취하는 것입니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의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코티솔은 체중 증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수면 부족은 뱃살이 더 많이 생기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수면 부족은 또한 식욕과 대사를 조절하는 호르몬 렙틴과 그렐린의 양을 변화시킵니다. 수면이 계속 부족하게 되면 식욕과 식사량을 증가시키고 대사 속도를 낮추게 만들어 뱃살이 더 많이 쌓이게 됩니다. 또 수면 부족은 인슐린 민감도를 낮추어 혈당 조절에 영향을 미칩니다. 반대로 충분한 수면은 대사를 촉진시켜 뱃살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대사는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과정입니다. 충분한 수면을 하면 신체가 대사를 촉진시켜 에너지 소비를 늘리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면 부족에 비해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뱃살 감량에 더욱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루에 7-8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을 취하면 뱃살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건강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은 호르몬인 코티솔을 분비합니다. 코르티솔은 우리 몸에서 인슐린의 작용을 감소시키고 혈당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코티솔은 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만들어 뱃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는 스트레스를 일으키는 상황이 일시적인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만약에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코티솔의 분비가 계속되어 뱃살을 빼는 데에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 명상이나 요가 등의 방법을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균형 잡힌 삶을 유지하는 것이 뱃살을 빼는 데에 더욱 효과적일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하루에 충분한 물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체내 노폐물이 많이 쌓이면 뱃살이 쌓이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물은 노폐물을 제거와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충분한 물을 마시면 체중 감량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최소 2리터 이상의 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체형 보정용 속옷을 착용하는 것입니다. 체형 보정 옷은 뱃살을 감추기 위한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체형 보정 옷은 바디 슬리머, 웨이스트 트레이너, 보정 팬티 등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이 아이템들은 몸의 곡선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모양이 불규칙한 부분을 교정해줍니다. 또한 적당한 압력으로 인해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뱃살이나 허벅지, 엉덩이 등에 착용 시 조금 더 슬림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기적인 효과를 가진 것이므로 영구적인 뱃살 감량을 위해서는 다른 방법들과 함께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뱃살을 빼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꾸준한 노력과 적극적인 자세로 가능합니다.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